밀타 내리 꽂을까?
나쁘지 않아요.
얍.
한 팀 와유.
얘네 얘네 다 절로 간다. 카페 쪽으로. 아, 저기 하나 있네. 차고집에.
나이스.
일단 하나는 잘라놨고.
앞에 옥상 기절.
나이스.
어, 뛰어내렸다 하나. 뭐야 이거.
하나 뛰어내렸다. 나이스 둘 기절.
어, 그러면은 이쪽에 핑 찍은 데 라스트.
핑 깎게. 나이스.
잘 가시게.
잘 가요 히. 어금누.
에이, come on come on.
왓 왓. 여기 베릴. 우리 잡으러 다니자.
아. 나이스.
Nice.
음, 어그 좋아.
여기.
컷.
머리 안 나이스.
뭐야.
이 층에 아직도 있지 얘.
될 것 같은데 밀까?
어, 제가 먼저 갈게요.
냉.
왼쪽. 나이스.
아이.
앞으로 그냥 붙어버릴까 집에?
집에 붙는 게 나을 것 같아 제일. 아, 오른쪽 쓰네. 박았다잉. 가자. 밖에 있다. 북쪽에서 오네.
어!
씨포! 나가! 까비!
존나 무서운 소리가 들려요.
<laughs> 근데 어그 써보니까 역시 앵글보단 수직이야. <laughs> 킹직 갓잡이.
레프로사기에 난, 난 요리몸.
누가 이렇게 끙끙 앓아 씨발 노래하면서 <laughs> 누가 이렇게 끙끙대 이거. 뭐 이러고 있어. 뭔 소리야 근데.
그런 마음속에 피.
어, 어그띠. 어, 파밍 좋다. 나 수직도 먹었어.
차 소리 뭐야? 미니버스가 왔는데?
어, 뭐야, 버스 왔다.
어, 버스 왔다. 타자. 어, 돈다 버스. 하나 더 기절. 붙죠? 살리고 있을 듯? 아, 살렸다. 앞에 있다. 기절 바로. 마, 맞짱 뜨자. 맞짱 뜨자. 바로 컷. 아니, 어그 개 좋은디?
아니, 어그 이백 개 좋은디?
이백오 뭐고 그냥 개 좋은디? 아니 근데 진짜 방금 개사기였어.
아, 아.
너무 맛있고.
나오라고.
음, 냠냠.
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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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왼쪽 왼쪽 파란 집 담벼락 사이.
어.
와.
컷. 나무 파마스
내 파마스를 이어줘.
안 써.
개 너무하네. <laughs>
<laughs> 안 써. 아, 파마스 별로라니까.
아 근데 한 발도 못 쏴봤네. 아.
남무 옷 갈아입을게.
남무 벗길게.
아씨.
<laughs> 오, 야 가자.
아씨.
어우!
오, let's go. 오.
앞에 차 갖고 왔는데 왜?
<laughs> 오케이, let's go. 아이 짜짜!
예?
<laughs> 돌아와, 돌아와, 돌아와.
I need help.
아니 이제 뭐야? 왼쪽 오토바이, 왼쪽 오토바이.
빠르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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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면, 아, 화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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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면.
게임 게임.
이 번 여기 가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?
오케이. 사장님,
좀 더 좋은 자리로 갈까?
저 너무 헐벗겨진 것 같아요.
<laughs> 가자.
<laughs> 으!
후진. 응, 안 맞아. 아!
여기 자리 미쳤다.
어디?
여기 거의 방공호다 여기.
뭐야 여기. 여기
바오밥나무.
<laughs> 여기 거의 방공호다.
<laughs> 어, 바오밥인디? 와, 미쳤는데 거기?
여기 어 에이티비 탄다.
어, 차 탔다.
에이티비 탔다. 파마스, 파마스.
파마스라서 망했다. 아, 어그였으면 잡았다.
세웠는데?
아, 까베.
바오밥!
이거 내가 이긴 건데.
아, 씨발! 아, 내 엉덩이! 아, 잠깐만! 스탑! 아! 하지 마라!
<laughs> 뭔 소리야, 이상한 소리 나요.
쏘줘! 야이씨, 그냥 돼! 일로 와.
아하이, 레벨 이십일이네.
신고. 빨리 나세요. 어디 갈 거예요? 아자르?
네.
모자를.
아유, 좋아요.
저희 랜드마크 아닌가요?
덕분에 아무도 안 오는.
오른쪽에 와요.
Yeah.
<laughs>
왼쪽도 오네요. <laughs>
아유, 아유, 아니. 아, 왼쪽 라인 파밍 쭉 하면서 앞으로 전진하면서 나중에 빼죠.
개피 머리 한 대. 나이스.
화가 존내 나는데?
제가 천국 세게 보내드렸어요. 비상호출 쓰고 날아가도 될 듯? 음, 비상호출 써야겠다. 쓸게요.
저, 저 또 멀긴 해요.
고럼 이만, 고럼 이만.
저 또 맞대. 저 또!
안녕히 계세요. 어기는 친절히 갖다 놨습니다.
저 또 맞대.
끼요. 여기까지 와.
차 소리 나는데요?
<laughs> 어땠어요?
이거, 이거, 이거 들고 갈게요.
뭐요?
아이고.
제가 들고 올게. 오오오. 오. 거기서 거기서 올라가 볼까? 능선 위? 여기 재미없는데? 이번 아무도 없겠지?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다. 언덕배기에서 쏘시는데? 내가 하나 기절시켜줄게. 아, 빗나갔다.
어이구야, 어이구야.
어, 뭐야 이거 안 맞지 않... 아, 방금 맞지 않았어? 이거 안 맞았다고? 머리? 기절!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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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!
나이스. 머리 한 대, 머리 한 대, 머리 한 대.
나이트.
이거 어디 가야 되나? 다 돌산이라 다 돌산 위에 올라가 있을 것 같은데 돌산 한번 밀까?
어, 뭐야, 차 온다 뒤에. 어?
황금미라도.
어디 어디?
나이트.
와, 나 혼자 네 명 학살했네. 방금 지렸다 싸움. 나 그냥 오픈, 오픈돼 있는 데서 이 대 일로 싸웠어 방금. 여기 오토바이가 있는데! 도망가! 오지 말라!
뭐야 뭐야.
기절 안 하네 저게. 어우씨. 네 앞에
폭 깎게 저기 트랙터 뒤에.
요렇게 둘 있다 waypoint.
어.
수류탄 까놨어 그 앞에 단차에.
오우
하나 기절 내 앞에. 트랙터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 트랙터 라스트 하나 더.
오케이.
음, 네.
잡았어. 굿.
아니 어그 좋다잉.
어 너무 좋은데?
아 진짜 어그 좋아. 근데 실제로 이거 그냥 배를 잡아먹는데 진짜. 이거 뭐고 이거? 아 딱 콜라보 그만 좀 해라. 아 이러면 안 되지. 이거 차 제가 찾아보니까 이거 애스턴 마틴 같아요.
어우 어우.
와우!
와우.
아 이게 발로란트에 또 영향이 또 있네.